여러분들은 역대 최강의 국산마를 고를 때 떠오르는 경주마가 있으신가요? 저는 지금 소개하는 경주마라 생각합니다. 제이에스 올드는 이천사 년에 태어나 이천육에서 칠 년까지 서울 경마장에서 활약했던 경주마이며 일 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이뤄낸 업적은 십 전 구 승이라는 기록과 대한민국 최초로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며 초대 삼관마라는 타이틀을 얻은 경주마입니다. 그 활약으로 이천칠 년 서울 최우수 국산마에 선정되는 기염을 토했고 모든 사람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지만 부상으로 삼 세마라는 이른 시점에 은퇴를 해 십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인디밴드는 이천십 년에 태어났으며 이천십이에서 십사 년까지 부경에서 활약한 경주마입니다. 총 전적은 십삼 전 팔 승을 기록했고 국산마들의 전성기가 저물어가던 시점에 혜성같이 등장하며 한국 경마 역사상 최초인 대통령배와 그랑프리를 동시에 가져간 경주마입니다. 그 결과 이천십삼 년 최우수 국산마는 물론 연도 대표마까지 차지하며 바통을 이어받았고 총 누적 상금 십억을 돌파하며 전성기를 맞이했지만 아쉽게 부상으로 은퇴하여 랭킹 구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경부대로는 이천구 년에 태어났으며 이천십일에서 십오 년까지 부경에서 활약한 경주마입니다. 총 전적은 삼십이 전 십이 승을 기록했고 경부대로가 활약할 당시 지금 이 순간 당대불패 같은 말들이 있었기에 우승을 놓친 경주들이 많이 있었지만 전성기의 시작이었던 이천십사 년 오세마 시절 부산일보배, 대통령배, 그랑프리를 차례대로 우승하며 그해 연도 대표마에 선정되었습니다. 총 누적 상금은 이십사억을 돌파하였지만 이천십오 년 골절을 당하며 아쉽게 은퇴를 하였습니다. 라운더 파이터는 이천십팔 년에 태어났으며 이천이십에서 이십삼 년까지 서울에서 활약한 경주마입니다. 역대 최강이라고 불리는 공칠 라인과 더불어 위너스맨, 투혼의 반석과 일팔 라인을 만들었고 별명은 올라운더 괴물이라 불렸는데 거리에 상관없이 모든 경주에서 일 착과 이 착만을 하며 연대율 백 퍼센트를 기록하였고 총 전적은 십구 전 십오 승을 만들어냈습니다. 경주마 전성기 나이인 오세마 시절 참가한 모든 대회에서 우승을 하며 절정의 기량을 달렸지만 결국 모든 장거리, 단거리 경주를 무리하게 소화하다 골절을 당해 이른 나이에 은퇴한 게 너무 아쉬운 말입니다.
당대불패는 이천칠 년에 태어났으며 라이벌로는 같은 나이인 미스터파크, 터프윈이 있습니다. 국산마로 한국 경마 황금기를 만든 경주마였고 이천구 년에서 십삼 년까지 활약하면서 세운 업적은 국내 최초 대통령배 삼 연패를 포함해 대상경주 팔 회 우승을 기록하였고 당시 한국 경마 최고 누적 상금인 이십구억을 기록, 또한 이천십 년, 이천십이 년 최우수 국산마를 수상하며 연도 대표마까지 선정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파워블레이드는 이천십삼 년에 태어났으며 이천십오에서 십팔 년까지 부경에서 활약한 경주마입니다. 현역 시절 총 성적은 이십이 전 십일 승이었고 데뷔부터 바로 두각을 나타내며 제이에스홀드 이후 두 번째 삼관마 타이틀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이천십칠 년 오너스컵과 그랑프리까지 우승하며 총 팔 회의 대상경주 우승 중 오 회는 대회 신기록까지 세웠고 누적 상금 삼십일억을 기록했던 국산마입니다. 트리플라이는 이천십이 년에 태어났으며 파워블레이드와 당대 최고의 라이벌로 활약하였습니다. 수많은 우승과 각종 기록을 세웠는데 가장 대표되는 우승은 대통령배 사연패이며 우승을 당시 대회 신기록을 세 번이나 세웠고 오너스컵과 그랑프리까지 우승을 하며 연도 대표마를 삼 회나 수상하였습니다. 또한 총 누적 상금은 사십이억으로 당시 가장 많은 상금을 얻은 경주마로 기록되었습니다. 공칠 라인 중 하나인 미스터파크는 한국 경마의 황금기를 이끌었던 경주마였으며 아직도 깨지지 않은 한국 경주마 공식 최다 연승인 십칠 연승을 세운 경주마입니다. 또한 역대 최강의 라인업으로 평가받는 이천십 년 그랑프리에서 당대불패, 동반의강자, 터프윈, 연승대로를 상대로 우승하며 부경 연도 대표마 이 회를 수상하였습니다. 세강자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태어났으며 천구백구십팔에서 오 년까지 서울에서 활약했던 경주마입니다. 국산마가 단 한 번도 우승을 하지 못했던 그랑프리에서 세강자는 삼세마 시절 그랑프리 우승을 차지하였고 미스터파크 이전 최다 연승 기록인 십오 연승을 세웠습니다. 또한 지금보다 대상 경주 수가 적었던 시절 한국마사회장배 삼 연패를 포함해 총 칠 회 우승을 했고 구십구 년, 공이 년 연도 대표마 수상을 하였습니다. 위너스맨은 이천십팔 년에 태어났으며 최초, 최고, 최다라는 수식어가 따라다니는 한국 경마 역대 최강의 경주마입니다. 국산마로는 최초의 스테이어 시리즈 삼관마, 서로 다른 지원 경주 네 개 대회 우승을 하며 이룬 최초의 그랜드 슬램 경주마, 또한 대상 경주 십 회 우승을 기록하면서 세운 역대 경주마 최고 누적 상금인 사십팔억 달성하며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연도 대표마를 수상하였습니다. 현재 위너스맨은 골절을 당해 휴양마 상태이며 바로 은퇴를 할지 라스트 런을 뛰고 은퇴할지 회복 상태를 보고 마방에서 결정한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마음속 최강 국산마는 어떤 말인가요?